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라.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에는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안식일과 초하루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만드셨을 것 같아요? 예, 잘 먹고 잘 살라고? 예, 우리를 예수 믿으라고 만들어 주셨다. 그것도 맞아요. 근데 예수 믿었으면 바로 믿었을 때 아, 천국 갈 수 있게 됐으니까 그냥 죄 짓기 전에 샥샥 모시고 가면 되는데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셨다고요. 뭐 때문에? 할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할 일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깨를 딱 펴고 한번 절단해 보실까요? 나는 할 일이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연세가 많아도, 아무리 젊어도, 많이 배웠어도 못 배웠어도, 혹은 세상에서 성공했어도, 이 세상에서 혹시 그런 성공의 길을 걷지는 못해도 우리는 다 할 일이 있어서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할 일이 끝나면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할 일이 있는 동안에는 우리는 이 땅에 남아있어요. 근데 그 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예배, 예배. 한번 절단해 보세요. 우리를 예배하라고 이 땅에 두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나와 있는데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이에요. 여러분, 좀 기다리면 나와요. 우리 하나 둘 셋 나왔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어요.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냐. 왜 만들었다고요? 뭐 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니까 돈 많이 벌어서 영광 드러내라는 건가? 아니면 세상에 성공해가지고 아 삐까번쩍해져가지고 사람들이 아무개 예수 믿는 사람인데 이렇게 해서 영광을 드러내라는 건가? 그 말도 맞아요. 근데 그것을 오해할까봐 구체적으로 그 옆에 이십일 절에 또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다시 읽겠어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찬송 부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찬송 부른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그게 예배예요. 그래서 초하루와 안식일 그리고 그 외에도 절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요. 뭐 하라고? 예배하라고. 이사야서 육십육 장 한번 찾아보세요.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십삼 절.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배하는데 안식일만 우리는 예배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초하루도 예배하래요. 초하루에 예배 드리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초하루에 나는 예배 드린다, 월상 예배 드린다, 이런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보세요. 몇 분 안 되잖아요. 그 옆에 분들한테 그날 뭐 하셨냐고 물어보세요. 그 초하루가 무슨 날인지 잘 기억을 못 하시면 매달 첫 번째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달 첫 번째 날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목사님 직장에 가야 되고 사업장에 가야 되고 저 지방에 있어서 올라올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나님은 어느 장소에 여러분들이 계시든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 예배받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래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떻게? 핸드폰만 딱 여셔서 하늘비전교회 딱 치시면 라이브로 앱이 그 바로 그 시간에 똑같이 딱 떠요. 그럼 그 자리에서 여러분 그 실황을 보면서 함께 예배하면 되는 거예요. 요즘은 직장이 주일날도 하는 직장이 꽤 많아요. 그래서 찬양대 앞에 쭉 서시는 아침에 찬양대를 봐도 지난주에는 오셨는데 왜 이번 주에 빠졌을까 하고 보면, 여쭤보면 직장에 격주로 나가신대요. 그리고 뭐 삼 교대 하신다, 뭐 사 교대 하신다 이러면서 직장에 갈 수밖에 없는 분들이 요즘은 나와요. 그럼 왜 주일날도 쉬지 않고 나가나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직장들도 있다고요. 경찰관이나 소방서나 톨게이트에서 계속 이거 이렇게 징수하는 분들이나 그 외에도 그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이십사 시간 교대해 가면서 해야 되는 그런 잡에 있는 사람들도 꽤 많이 계시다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주일 예배를 못 드린다. 얼마든지 드릴 수 있어요. 어디서? 가정에서 드리시라고요. 혹은 혹시 그 자리에서 딱 앱을 열면 하늘비전교회 탁 치시면 우리 교회 예배 신앙이 그대로 나와요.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해놓고 귀에다 딱 한쪽 귀에다 꽂고 이쪽으로는 뭐라 그러면 아, 예, 알았습니다 하면서 예배에 참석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심지어는 미국에 가 있는 사람, 캐나다에서 유학 중인 그런 우리 청년들, 그리고 심지어는 저 유럽에서도 똑같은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시간은 거기는 밤중 되고 이쪽은 새벽이 되고, 그래도 우리는 그 시간에 예배를 드린다고요. 제가 체코 프라하에서 세계 선교대회가 있어서 그곳에 갔더니 한국 또 저 미주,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 지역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다 모였어요. 그 모인 자리에서 거기서 선교대회를 열고 그 프라하 공항에 이제 도착해서 한국으로 귀국하려고 딱 갔더니 그 공항에 가방 파는 집이 있어서 거기를 끼웃끼웃 했더니 전혀 처음 본 분이 저를 보고 막 인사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를 알아보시냐 그랬더니 목사님인 거 다 아는데요 그래요. 그랬더니 옆에 저하고 같이 갔던 다른 분이 아이고 오 목사 어디 가서 이제 무슨 짓 못하겠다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나 그랬더니 티비로 봤대요. 우리나라에서 하는 씨티, 씨티에스나 뭐 C채널이나 아니면은 무슨 씨비에스나 이런 방송이 유럽에도 가고요, 미국도 가요. 동시에 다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그 자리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 가정에서라도 예배를 드리세요. 한번 절단해 보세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드리라고 불러주신 거예요. 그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이 얼마나 귀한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의 인생을 결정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 나를 만나자고 한다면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는 준비하고 기대하고 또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인가, 내가 그분을 만나서 어떤 시간을 보낼 것인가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시도 때도 없이 만나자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받은 자들 아닙니까? 근데 그 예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그 예배에 대해서 마음이 무거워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해 놓고 하나님이 만나자고 해놓고 하나님은 우리의 껍데기만 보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속을 보잖아요. 속이라니까 뱃속을 보는 줄 아는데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라고, 이쪽 속을 보신다고요. 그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하는가? 아유, 하여간 누가 예배를 만들었는지 왜 하필이면 한 시 반에 하는 거야 이거를. 이러면서 막 쫓겨서 밥도 제대로 못 먹었잖아 이러고 막 투덜거리고 오시면 그렇게 시간을 변경한 목사도 참 민망하겠지만 하나님도 기다리시는 그 마음속에 김 집사 미안해, 앞으로는 김 집사는 안 와도 돼, 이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너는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예외시키는 바로 그때가 어디냐? 숨은 쉬는데 예외됐다 그러면 요양원이에요. 틀림없어요. 숨 쉬고 있는데 그냥 예외됐다 그럼 요양원에 가서 누워가지고 이러고 계셔야 돼요. 근데 숨을 안 쉬고 예외됐다 그럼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하나님, 나는 예배자입니다. 이 예배가 특권이라고요. 예배할 때 그 예배 자리는 우리에게 잔치를 벌여놓은 거예요. 잔치를. 이 잔치가 그게 어마어마한 잔치인 걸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초청받은 인물들을 우리는 하찮게 여겨요. 세상에서 무명한 자, 없는 자, 그리고 학식 있는 자가 아닌 그런 그 사람들을 다 모아놔서 우리를 탁 앉혀놓으니까 보잘것없는 줄 아는데 그 예배를 초청한 그 초청자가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감히 이 세상에 어떤 분도 얼굴을 들어서 쳐다볼 수 없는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시라고요. 여러분, 우리에게 잔치를 딱 보는데 그 잔치에 그 부르신 분이 그 아주 어, 대단한 분이다 그러면, 이야, 아무아무개가 나를 초청했어. 청와대에서 나를 불렀어. 뭐 이리 대단할 거 아닙니까? 혼주라고 하는 분이 이제 그 결혼식에 자녀가 결혼을 해요. 근데 그 혼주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히 우리가 길에서 만날 수 없고 흔히 만날 수 없는 그런 분이 혼주가 돼가지고 우리에게 아유 그냥 청첩장은 보내지만 그, 어, 아무런 그것도 받지 않습니다. 그냥 오셔서 자리만 빛내 주십시오. 그래갖고 우리를 불렀어요. 갔더니 뭐 접수하는 자리도 없어. 그거 왜? 부담될까 봐 하나도 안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만 와주셔서 고맙다고 막 우리 손을 붙잡고 막 흔드는데 그분이 누군가 탁 봤더니 아이고 야, 이분이 이런 분이셔. 그냥 어마어마한 분이 거기서 막 손을 붙잡고 흔들면서 나를 만나서 너무 좋다고 막 그래요. 아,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 초청받은 사람들은 어깨가 막 썩 돼서 내가 대단한 인물이 됐구나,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근데 그를 하찮게 여기고 가볍게 여겨요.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고 하나님을 아주 하찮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도 우리를 그대로 대접하신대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존귀 여기면 나도 너를 귀히 여길 것이고, 너희가 나를 높이면 나도 너를 높일 것이고, 너희가 나를 무시하면 나도 너를 멸시하리라.
이게 사무엘상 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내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예배를 내 인생의 최고의 귀한 시간으로 여겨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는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예배 자리에 딱 올 때 회의도 귀해요. 교회 와서 봉사도 귀해요. 뭐 다른 이런 것 참 귀해요. 근데 그 모든 것은 왜 하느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배를 소홀히 한다면 회의보다 또 다른 것보다 사람들하고 만나서 앉아서 차 마시고 대화하는 것보다 예배가 중요한데, 그걸 모르고 거기서 그러고 있다면 빨리 그걸 중단해야 돼요. 탁 보다가 야, 예배 시간이야, 빨리 올라가자. 그리고 막 뛰어 올라와야 돼요. 그렇게 우리 성도님들은 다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예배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 예배의 주인공을 삼아주느냐? 모든 사람이 다 주인공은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그 예배를 통하여 탁 스파크가 터지듯이 만나주신 사람이 그 예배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큰 성읍이라 해서 여리고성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요, 거기 예수님이 다 가셨어요. 그래도 그 자리가 예수님이 계시고 사람들이 호산나 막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외치는 그 자리라 할지라도 겉으로 보기엔 종교의식이 있고 겉으로 보기엔 예배와 같지만 그 예배의 주인공은 따로 있는 거예요. 누구냐? 삭개오가 주인이었어요. 삭개오가 주님을 얼마나 사모했으면 그 모든 장애를 다 던져버리고 뽕나무 위에까지 올라가. 그가 사회적 지위로는 오늘날로 말하면 세무서 소장님이신데 그걸 다 버려요. 사람들이 아이고 저기 세무서 소장 저기 대롱대롱 매달렸네, 그렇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거 따지지 않아요. 나는 오늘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이 마음만 가지고 그냥 나무에 올라가서 탁 있으면서 주님을 보고 싶어서 보니까 예수님이 성큼성큼성큼 걸어오셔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야, 놀랍잖아요. 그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배 드릴 때 여러분은 미처 몰랐는데 갑자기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님이 딱 부르실 때가 있어요. 사랑한다 하더라. 그 이야기 하나만 들어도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하나님 하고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들아, 힘들었지? 내가 널 사랑한다. 조금만 힘을 내.
내가 도와줄게. 여러분, 이 말 한 말씀만 듣고 오늘 이 예배당을 딱 나간다면 나갈 때 어떻게 나갈까요? 아마 여러분의 발걸음은 구름 위에 떠 있을 거예요. 춤을 출 거예요. 오늘의 예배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십시오. 비록 거지지만, 배운 것은 없었지만, 남들이 볼 때는 손가락질하는, 아이고 저 디매오의 아들이야, 디매오의 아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바디매오였지만, 그러나 그는 그날의 예배를 자기 것으로 만들었어요. 남들이 막 그냥 나사렛 예수라고 막 그런데 이 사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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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외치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그가 외칠 때 아무도 그의 소리를 그냥 들으려고 하지 않고 억압했어요. 시끄러워, 조용히 해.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가서 어떤 때는 격동이 나서 눈물이 쏟아져. 어떤 때는 우리가 감사해서 막 기뻐서 춤을 추고 싶어. 여러분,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자기 스스로 자기를 억압해요. 아우, 조용해야지. 내가 너무 눈물을 흘리면 남들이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생각이 막 들 때 우리는 절제하지 마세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으면 좋겠어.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오늘 좀 붙잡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나를 알아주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러면서 주님 앞에 막 소리를 외치다 보면 그 여리고성의 주인공은 바로 바디매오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나는 눈뜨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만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남은 운명을 바꿔놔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우리 주님은 만나신다는 게 맞나요. 여러분, 그 만남이 얼마나 기가 막힌지 성경에 보니까 밤새도록 고기 하나도 못 잡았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탁 만나니까 그 배가 막 가득 차고 넘치도록 그 한 사람의 팔자가 고쳐지니까 친구도 같이 덩달아 그 배가 가득 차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운명이 예수로 인하여 변화받으면 함께 사는 사람도 덩달아 복을 받아요. 여러분, 요셉이라고 하는 그 인물이 팔려서 노예살이로 끌려갔지만 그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바꿔주실 때 그 한 사람으로 통하여 애굽의 운명이 바뀌고 자기를 팔아먹었던 사람들까지 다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의 운명이 바뀌면 가족이 달라지고 후손이 바뀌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덩달아 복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는 축복의 통로다.
그래, 축복의 통로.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의 근원이라면 그 근원 되시는 주님이 나에게 딱 오셔서 이 예배 시간에 내 안에 좌정하실 때 나를 통하여 그 복이 막 흘러 넘치는 거예요. 생명의 물이 터, 터져서 흘러 넘치고요. 그 만나는 사람들마다 나도 너가 믿는 예수 만나고 싶다고 가슴이 뜨거워질 거예요. 오늘 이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예배는요, 어느 면에서 보면 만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만남. 네 명이 친구들이 칼을 들고서 막 낑낑거리고 갔어요. 이 사람은요, 평생을 누워 살아야 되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전신마비 중풍병자예요. 제가 보니까 중풍병 걸려가지고 전신이 마비되고 뇌졸중 뇌경색으로 쓰러져 있는 사람 보면 얼마나 안 됐고 불쌍한지. 그분들을 이렇게 보면요, 옛날에는 아무리 잘 나갔어도요, 온몸이 그냥 불구돼서 누워버리면 그분의 하실 일은 다른 게 없어. 울어. 만나면 울어요. <laughs> 하고 울어요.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옛날에 그렇게 남들이 부러워했던 그 자리에 있던 그 양반이 손만 잡아도 목사님 그러고 울어요. 그의 인생과 운명을 누가 바꿔주겠어요? 울면서 앞으로 남은 생활을 살아가야 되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언제 웃을 일이 있게, 있게 하겠어요? 근데 친구들이 그를 들고 갔어. 예수님만 만나면 운명이 바뀐다 이거지요. 육신은 변하지 못해도 언젠가는 이 낡은 옷은 벗어버리고 내가 천국에서 주님을 만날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영생의 구원을 받게 된다면 여러분, 불구의 몸을 가지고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난 가진 것 없지만, 난 남들이 그 배운 만큼 배우지 못했지만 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노래 불렀던 그 사람, 전신이 마비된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로 온전히 사람들 앞에서 뭔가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노래를 불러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우리는 그를 보면서 어떻게 저 상태에서 노래가 나오나, 어떻게 저런 그의 환경 속에서 찬양이 나올 수 있을까? 예수를 만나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요. 예수를 만나면. 여러분, 예수 없는 사람은 돈은 많이 벌어도 속에서는 한숨이 나와요. 예수가 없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리 잘 나가도요, 그의 속에는 자꾸 후회가 생겨요.
예수가 없는 사람은 인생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 세상이 지옥과 같아요. 그래서 자꾸 세월이 가면 갈수록 자꾸 외로워지고 후회가 되고 마음이 허전해지고, 성공은 했었지만 그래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요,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혹시 그 노래를 아십니까? 웃고 있지만 눈물이 난다. 목사는 어떻게 유행가도 저렇게 잘 부르나? 제가 이유가 있어요. 성도님들이 부르지 않는 유행가는 목사가 혼자 다 불러버려야 되겠다. <laughs> 여러분, 세상이 그런 거예요. 아무리 웃고 있어도 속에서는 눈물이 나요. 성공해서 웃고 있는 척하지만 알고 보면 그 속에는 눈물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울면서 부르짖어 기도해요. 때로는 아버지 그러면서 울어. 그런데 딱 일어날 때는 웃음이 나는 거예요. 햇바람을 불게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요, 참 남들이 볼 때는 너는 어떻게 그런 상태에서도 감사할 수 있냐? 어떻게 그런 상태에서도 노래가 나오냐? 너는 어떻게 그런 상태에서도 얼굴이 환하냐? 우리에게 묻는다면 우리는 그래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는 이 땅에 살아도 천국에 사는 것 같아. 왜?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잖아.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늘 예배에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에스겔서 사십육 장에 그래요. 군주나 평민이나 하나님 앞에는 다 똑같은 거예요. 그 문을 열고 군주가 거기로 들어오고 거기 서서 예배를 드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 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닫지 말고 열어놓으래요. 왜? 거기에는 일반인들도 같이 있어야 되니까. 그걸 딱 보면서, 야, 하나님은 신분을 차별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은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 구별하지 않는구나. 하나님 나라는 공평한 나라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가진 소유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지 않아요. 우리의 많은 배운 그 지식을 가지고 우리를 차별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이방인이라도, 과거에는 기생과 같은 그런 사람이라도, 옛날에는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남편 죽고 그래서 세상에서 참 버림받은 사람 같았던 사람이라도 예수 앞에 오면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품어주세요. 예수 앞에 나오면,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모든 죄 사함 받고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차별받지 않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딱 보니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족보를 따지더라고요. 족보를. 이 얘기만 나오면 우리는 기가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 족보를 아무리 봐도 우리 집안하고 관계된 사람 없어요. 오씨는 좀 있더라고요. 여러분 성은 있나요? 오네시모, 오베데도 뭐 있어요. 조금 오무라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근데 족보책이 성경에 마태복음을 딱 열면 족보부터 시작해. 누가복음 보면 갑자기 막 잘 나가다 족보가 딱 나와. 가슴이 퍽 하고 이렇게 돼요. 레위기서를 읽다가 족보가 나와. 느헤미야서에 에스라서에 막 족보가 나와요. 창세기에도 족보가 나와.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의 이름이 막 나와. 그때 우리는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이거는 이스라엘 역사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족보가 거기 나오느냐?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무 아무개는 누구를 통하여 이 땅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사람들하고는 아무 혈통적 관계가 없는데 나는 아무 아무개를 통하여 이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족보는 우리에게 있더란 말이죠. 우리를 전도한 아무 아무개, 그를 구원한 누구, 그에게 복음을 전한 누구, 자꾸 올라가다가 올라가다 올라가다 보면 누구에게로 연결될까요? 예수님에게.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예수님에게 복음을 들었던 시몬 베드로, 예수님에게 사랑받았던 요한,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다메섹 석상에서 만났던 바울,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복음이 전달되고 그 사람을 또 통하여 전달되고 했던 그 양반들의 역사가 쭉 기록되면서 이분들이 미국으로 가고 호주로 가고 캐나다로 가고 유럽으로 가고 그러면서 거기서 또 선교사를 보내서 대한민국 땅에 언더우드가 들어오고 페닉이 들어오고 아펜젤러가 들어오고, 이분들을 통하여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이 이 자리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 우리의 영적인 족보를 캐고 나가다 보면 우리는 누구에게 연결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에 탁 들어가 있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는 그 이야기 쭉 보면, 와, 내가 여기에 보면 육신의 족보는 못 올라갔어도 영적 계보는 올라가 있구나. 여러분, 저 천국의 생명책은 성경에 나오는 이 족보와는 다를 거예요. 그 생명책에는 전도한 사람들과 전도받은 사람들의 계보가 쭉 들어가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여러분의 복음을 전달하셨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에게 여러분이 받은 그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까? 저는 자식이 없어요. 저는 부모에게 너무나도 큰 사랑을 받았지만 그 받은 디엔에이와 그 혈통을 저는 이어주지 못했어요. 그러나 더 귀한 것이 있어요. 저에게는 영적 자식이 있어요. 저에게는 그 이후로 이어가는 영적인 자녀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천국에 갔을 때, 이 땅의 호적은 또 끊어졌을지 모르지만 천국에 갔을 때 저에게 복음을 주신 분과 저를 통하여 복음을 받은 분이 이어가는 영적인 생명책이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은 그 생명책의 이름이 올라가 계십니까? 여러분은 그 생명책에 여러분의 족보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생명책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 바로 하나님에게 연결되는 그 영적 계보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이 말씀처럼 군주나 평민이나 차별하지 않는 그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너의 계보가 어디냐 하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해 놓은 그 삶처럼 우리에게 생명책을 펼쳐서 보실 때 여러분 끊어지지 않는 영적 계보를 이어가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